중학교 때 미술 숙제로 우유곽을 그려오라고 한 적이 있었거든. 30명 중에 딱 한 명만 찌그러진 우유곽을 그려온 거야. 미술쌤이 20년 동안 똑같은 숙제를 냈는데 찌그러진 걸 그려온 건 너가 처음이라면서 엄청 칭찬했어. 쌤 멋있었어. 그 그림을 교실 뒤쪽에 걸어두고 볼 때마다 칭찬하고 그랬으니까. 아니, 왕따가 됐어. 그 애 사물함엔 늘 썩은 우유들이 가득했거든. 못 버티고 결국 자퇴까지 하더라. 사람들이 원래 그래. 자기랑 다르면 그걸 열등하다고 생각해야 마음이 편한가 봐. 그거야말로 진짜 열등감인 줄도 모르고.